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웰컴투 지구별 책의 앞부분에 있는 에이즈에 걸린 존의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즈와 관련해서 알아두면 좋은 사실이 더 있을까요? 라고 묻자 에이즈는 여러분 시대의 흑사병입니다. 그것은 인간 사이에 퍼진 자기 증오의 양상을 나타냅니다. 이 세대가 영으로부터, 빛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것을 보여주지요. 또한 몸이 곧 자기 자신이며 만유의 주재와 별개의 존재라는 믿음 역시 최고조에 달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에이즈는 인류를 치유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해도 될까요? 맞습니다. 이 육체는 껍질이며 우리의 근본은 영혼입니다. 자신이 영적인 존재이고 이 거대한 우주 전체를 이루는 신의 일부라는 것을 이해해야 하는데 그런 것을 전혀 모르고 그냥 나는 육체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충동적으로 이기적으로 살면 된다. 이런 방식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질병이 널리 퍼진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에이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에이즈 말고 다른 전염병들도 그와 비슷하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질병이라는 것은 영적인 결함이 물질적으로 표현이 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두루 전염병을 겪고 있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에서 영적인 지혜가 부족하다, 이기적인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염병이나 자연재해나 이런 문제를 겪을 때 우리 인류가 동떨어진 존재들이 아니고 하나의 존재이다, 하나의 신으로부터 나온 공동체이다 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라는 인식이 일어났을 때 다른 존재를 배려하고 사랑할 수 있게 되고 그런 마음을 통해서 영적으로 상승하고 질병의 치유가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질병이라는 것은 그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가르쳐주는 지표와 같습니다. 우리가 몸이 피곤하다는 것은 일을 많이 했으니까 쉬어야 한다는 뜻인데 그 신호를 무시하고 계속 일을 하면 더 망가지게 되죠. 크게 본다면 육체의 질병은 영적인 불균형을 인식하게 하고 그것을 극복하고 치유하는 과정을 통해서 영적인 성장을 하기 위한 것입니다. 자신이 영적인 존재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육적인 삶에만 너무 몰두하고 이기적인 삶을 사는 경우에, 그런 경우에는 영적인 면에서 문제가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이 문제를 보여주기 위해서 육체에 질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육체가 건강할 때는 객기를 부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도 몸이 아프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사람이 돌아다니지 못하고 가만히 조용히 있게 되죠. 힘이 없고 조용해진 가운데 어쩔 수 없이 자기 자신을 성찰하게 되고 그 안에서 자신이 깨달아야 할 것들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누군가를 증오하는 마음이 강해서 질병이 일어났다면 몸이 아파졌을 때 이제 그 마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 마음을 내려놓고 마음이 평온해진다면 몸에 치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질병에 걸리고 몸이 아픈데도 끝까지 누군가를 원망하고 미워하고 그런 경우에는 치유가 일어나기가 힘든 것입니다. 질병만이 아니고 삶의 여러 시련들이 마찬가지인데요. 내가 경제적인 문제에 부딪혔다든지 어디가 다쳤다든지 나의 가족이 무슨 문제가 생겼다든지 이런 여러 문제를 겪었을 때 나의 마음에, 나의 영혼에 무엇이 문제인가를 들여다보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 생각을 잘못했는지, 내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 부정적인 감정을 품고 있었는지 그런 것들을 찾아내고 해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모든 문제들은 우리 내면에 있는 두려움에서 오는 것이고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근본적으로 우리 내면의 사랑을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스테이시 웰즈의 리딩이 나옵니다. 스테이시 웰즈라는 영능력자가 아카식 레코드를 읽어서 존이 태어나기 전에 어떤 계획을 했는지 알려줍니다. 존과 그의 아버지가 태어나기 전에 영계에서 전생 계획을 하면서 나누는 대화를 알려줍니다. 존의 아버지는 너에게 수치심을 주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존은 저는 그것을 경험해야만 해요. 제가 제 자신을 찾으려면 아버지가 그런 말씀을 해주셔야 해요. 수치심을 느껴야 제 의지가 강해질 것이고 운명에 맞설 용기가 생길 거예요. 좋다. 그렇다면 동의하마. 널 사랑하니까 말이다. 어머니를 끌어당기며 우리가 내 부모가 되겠다 라고 합니다. 존의 어머니는 너를 사랑하고 돌봐주기로 약속한다. 그리고 평생토록 너를 소중히 아껴주마. 내가 너를 멀리할 수도 있단다. 나로서는 무척 어려운 일이겠지. 하지만 너를 위해서 이 시련을 받아들이마. 실제 지구상의 삶에서 존은 부모님과 관계가 좋지 않았고 특히 어린 시절에 아버지에게서 수치스러운 말을 들어야 했습니다. 그 말의 기억이 계속 남아서 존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이었고요. 또 존은 자신의 애인 중 한 사람에게서 수치스러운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신에게 말을 함부로 했던 그 부모님이나 애인이나 그런 사람들이 영혼의 단계에서는 자신과 친한 영혼이고 존의 삶의 배움을 위해서 그런 역할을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존의 경우만이 아니고 이런 게 남의 얘기가 아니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부모님에 대한 원망을 가진 사람도 많고 배우자와 사이가 좋지 않은 경우도 많고 여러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불화하고 대립하는 사람들이 영적인 단계에서는 그 영혼들은 매우 가깝고 친한 영혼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태어나서는 무지막지하게 못된 역할을 하고 나를 괴롭히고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의 성장을 위해서 나의 삶에 장애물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좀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죠. 우리는 인간으로 살아가고 있고 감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나를 힘들게 하면 그 사람을 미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이면에 숨겨진 의미까지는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영매들, 채널러들이 말해주는 내용들이 정신적인 자기 위안을 하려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맞다고 믿으라는 것이 아니고요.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것이고요. 우리가 세상을 떠나서 다시 영혼 상태로 돌아간다면 이것을 기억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꼭 나의 적이 아니고 어쩌면 나의 삶에 배움을 주기 위한 선생님들이구나, 나를 도와주려는 친구들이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존이 어렸을 때 학교에 다닐 때 반 친구들이 존에게 말을 함부로 하고 괴롭히고 그랬었는데 그러면 그 친구들도 모두 그런 역할을 하려고 약속을 했었는가 물어보자 그렇지는 않다고 합니다. 주로 약속을 하는 것은 부모, 배우자, 애인 이런 가까운 경우이고요. 영혼의 단계에서 약속한 사람들은 아니고 그들의 길잡이 영혼이 존의 길잡이 영혼과 협력하는 방식으로 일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길잡이 영혼들이 그러한 표현이나 말을 주면 그들의 입에서 그런 말이 불쑥 튀어나오는 거지요. 사람들이 말을 한다는 게 꼭 자기 의지로 하는 게 아니고 무의식적으로 툭툭 튀어나오는 것이 그게 어디선가 지령을 받아서 그런 것도 있는 거예요. 자기의 수호령, 길잡이 영혼들이 텔레파시로 던져준 얘기를 하고 있을 수도 있고 꼭 자기의 의지로서 하는 말은 아니라는 거죠. 존의 삶에서 시련을 설정하기 위해서 존의 수호령과 다른 아이들의 수호령이 서로 협력해서 그런 일을 벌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를 겪는 것이 반드시 태어나기 전의 계획인가 물어보자 그렇지 않고 살아가다가 계획을 하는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채널러인 스테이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친구 중에 에이즈로 죽은 친구가 있어요. 태어나기 전에 그런 일을 계획하지 않았던 친구지요. 그가 선택한 거예요. 영혼의 차원에서 한 것이지만 그 선택은 육체를 입고 있을 동안 이루어졌지요.
우리가 잠을 잘 때 영혼의 차원에서 많은 일이 일어나요. 이 결정은 그가 자는 동안 일어난 것이었어요. 깨어난 뒤 에이즈에 걸리기로 할 뭔가를 하기로 동의를 한다는 말인가요? 그래요. 그럼 영혼들이 생에서 큰 병에 걸리기로 계획하는 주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유는 많이 있습니다. 이타적인 이유, 이기적인 이유 모두 다요. 큰 병은 그 사람의 신념체계와 가치관, 사고방식을 크게 바꾸어 놓는 역할을 합니다. 때로는 카르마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계획하기도 합니다. 자기를 용서하는 것은 이번 생에서 존의 치유의 시금석이다. 그는 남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들의 편협함도 용서해야 했지만 그보다 훨씬 더 어려운 것은 자신에 대한 다른 이들의 말을 그대로 믿어버린 스스로를 용서하는 일이었다. 에이즈 바이러스의 양성 반응을 보였을 때 자기가 그런 병에 걸려도 마땅하다고 생각했다. 그의 수치심은 그토록 뿌리 깊었던 것이다. 그는 임사체험을 하고 나서야 자신이 살고 싶어하고 또 살 가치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삶과 죽음의 대비를 통해서야 진정한 자기 자신에 대한 기억을 되살려낼 수 있었다. 그는 더 이상 아버지의 거친 말에, 학교 선생과 친구들의 정죄에, 전 애인의 수치심 주는 말에 묶이지 않았다. 더는 자신을 에이즈 환자로 규정하지 않았다. 치유의 여정이란 결국 기억해냄의 여정이다. 존은 값을 매길 수 없는 자신의 가치를 직관적으로 내면으로부터 기억해냄으로써 영혼으로서의 자기 자신의 눈을 떴다. 용기 있게 어둠을 껴안을 때에만 빛을 이해하고 빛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것이다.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삶이 주는 가장 근본적인 임무이다. 인격체, 즉 현재 인격은 우리가 일시적으로 걸치는 겉옷일 뿐임을 깨달을 때 우리는 스스로 선택한 기억 상실에서 깨어난다. 존은 그 겉옷을 벗어던지고 그 안에 숨어있던 무한한 사랑이요 영원한 영혼을 드러냈다. 이 책에 나오는 10사람 중에서 한 사람의 이야기를 살펴보았는데요. 이 사람의 이야기에 대해서 동성연애자? 그러면서 또 판단하는 마음이 올라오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동성연애가 옳다, 옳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하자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 지상의 삶에서는 성이라든지 이런 것에 굉장히 민감하게 생각하지만 영적인 단계에서 본다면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삶의 배움을 위한 도구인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과정을 통해서 어떤 영적인 배움을 얻는가입니다. 옛날에는 한센병 환자가 많았다고 하는데요. 피부가 썩는다고 문둥병이라고 했는데 문둥병 환자가 흉측하게 생겼으니까 재수가 없다. 그래서 사회에서 욕을 먹고 버려지고 그런 존재로 살아가야 했잖아요.
마찬가지로 존은 자신이 태어난 사회에서 가장 터부시했던 동성연애를 함으로써 주변 사람에게서 욕을 먹고 부모에게서 거부를 당하고 굉장한 수치심을 느끼고 그런 고통을 겪어왔다는 것입니다. 존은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거부하고 미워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다가 자기 자신도 미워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수치스러운 존재야, 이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다가 결국에 그 생각이 실체화되어 에이즈라는 질병이 된 것이고, 그런 정신적인 육체적인 고통의 끝에서 그 모든 것을 내려놓았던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욕하고 손가락질하는 그 말들 다 필요가 없구나. 내가 나를 미워했던 그 생각들 다 의미가 없구나. 그런 것들에 다 신경 쓸 필요가 없구나. 나는 소중한 존재이고 사랑받아야 하는 존재이구나. 그것을 기억해냈던 것입니다. 그 공부의 과정을 위해서 우리는 시련을 계획하고 태어나기 전에 나에게 이런 역할을 해주세요 하고 부탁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각자 크고 작은 문제를 가지고 살아가는데요. 내 삶이 왜 이렇게 되었는지 힘들고 답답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이 책의 내용을 참고해서 내가 이런 시련을 통해서 어떤 배움을 얻으려고 했던 것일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